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대바늘 10mm로 뜬 폴라탑다운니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거 중간중간 제가 영상을 올려드려서 이제 어떻게 떴는지 아실 텐데, 예전에 올려드린 폴라탑다운니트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랑 똑같은 코스로 시작을 해서 입어보면서 폭이나 길이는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세탁 전인데 가슴둘레 100cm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소매도 약간 길게 떴습니다. 그리고 저는 윗부분을 그냥 노란색으로만 했어요. 노란색 2178번, 그거 세 볼 놓고 떴고요. 그리고 여기 소매나 몸판 밑부분은 끝에만 한 몇 단 떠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노란색으로 몇 단을 뜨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근데 여기 부분은 조금 더 도톰한 게 좋으시면 4개, 4볼 놓고 뜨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옷 길이는 제가 입었을 때 엉덩이를 가리는 정도 길이입니다. 이 옷 무게는 완성을 했을 때 450g 정도 들고요. 2067번 모헤어를 4가닥으로 감은 거를 2볼, 그리고 노란색을 3볼 그렇게 썼어요. 그래서 좀 옷 길이를 길게 한다거나 하시면 모헤어를 더 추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모헤어는 거의 두 볼을 다 썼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저렇게 노란색으로 손목이나 밑에 부분을 처리할 거 아니면 모헤어를 추가를 하시면 더 안전할 것 같고, 조금 더 길게 뜨시려면 그냥 안전하게 노란색이랑 모헤어 다 한 볼씩 더 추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모헤어가 3볼, 노란색이 4볼, 그렇게 하시면 양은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보다 조금 작게 뜨실 것 같으면은 그냥 모헤어 2볼, 노란색 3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입어보니까 되게 가볍고 따뜻합니다. 이게 10mm라서 되게 두껍고 투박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지금 세탁 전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막 구멍이 보이고 막 제가 입어도 막 늘어지고 송글송글하고 그런데, 세탁을 하게 되면 이게 울 함량이 높기 때문에 기모감 많이 살 거예요. 그리고 약간 수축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소매나 옷 길이를 조금 원하는 길이보다 좀 길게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뜨는 영상은 폴라탑다운니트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뜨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늘림이 고무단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좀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보세요. 감사합니다.